방송에서 조적전사를 하네? 죄송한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제가 생각하는 거 말해드릴게요. 일단 제일 양아치 퀘스트 도적, 너프전 퀘스트 도적하는 게 제일 제일 양아치고요. 그 다음에 비치 두루가 더 양아치예요, 해적전사보다. 해적전사 보고 양아치라고 하면 안 돼. 비치 두루가 제일 양아치야, 내가 볼 때. 너 했잖아요. 아, 그래 해요. 저는 다 해요. 택 안 가리고 해 나는. 근데 조적전사 보고 양아치라고 하면서 비치두루 보고는 양아치라고 안 하는 그게 웃긴 거야 나는. 오호. 아하. 응, 늦었어. 1등 항해사야. 잘 가고. 못 발라. 야수한테 못 바르게 할 거야. 다 잡을 거야. <clears throat> 한번 해봐. 무슨 비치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? 비치가 생각을 해야 된다고?
커다랗지.
비치보다 얘가 더 많이 생각해야 돼요. 비치는 한 턴에 할 게 하나밖에 없어. 걔는 코스트가 다 높기 때문에 펌핑이냐 드로우냐 요것만 생각하면 돼. 근데 해적전사는 지금 턴에도 치고 강화를 해서 어떻게 할까, 아니면은 도끼를 하고 동전을 써서 하나를 내놓을까, 아니면 강화까지 다 한 다음에 두 개를 낼까. 오히려 얘가 생각할 게 많아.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. 비치드루가 그 심양아치 덱이야 그거.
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.
자, 나갈게요. 별로 생각할 게 없네요. <laughs> 비치드루나 해적전사나 둘 다 병신deck이네요. 생각할 게 없어요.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둘이 똑같아요. 그냥 싸우지 마세요. 뭐 방송에서 조적전사를 하네, 비치드루는 클린하네, 이런 말 하지 말고 둘 다 병신 새끼들이에요. 냥꾼이 착한 애고. 인정? 냥꾼이랑 흑마는 착해. 인정할게요. 근데 전사랑 드루랑 그게 그거인 애들끼리 싸우지 마세요. 둘 다 양아치 새끼들이니까.
자비란 없다. 자비란 없다. 루타 루갈.
주문량이 저격일 수도 있어. 잘하면. 저격일까?
자비란
뱀덧인 것 같은데? 느낌이? <laughs> 뭐야 씨. 폭덧인가봐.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응, 안 쳐. <clears throat> 응, 안 쳐. 니가 뚫어. <laughs> 오! 다 정리되겠는데. 아, 저것도 한 대 쳐놓겠다. 저 한 대 쳐놓겠네. <laughs> 개귀엽네 그냥. 이거 한 대 쳐놓는 거 봐봐. 폭더 빼고. 잠깐만, 이거 질 수도 있었나? 아니지? <clears throat> 않을 수가 없는 노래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주문량이 아갈통. 수고했고. 양꾼은 착해, 인정한다.